법원 행정처장께서 오늘 말씀하신 위헌성 해소 안 되는 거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 입장에서 아까 부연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헌재소장이 아니라 헌재 사무처장이라 하더라도 역시 헌재 기관을 대표하는 것이지 개인 자격으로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심판이 이제 이런 시합에 들어오는 것은 결국은 이제 심판할 자격이 없다. 이런 더 위헌적인 문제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만 이제 국민의 시각에서 볼 때 나중에 위헌 심판을 할 기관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구성이라고 하는 저희들이 보기에는 또 이제 많은 부분에서 보기에 위헌적인 요소가 들어있는 이런 법률에 대해서 심판을 해야 될 텐데 그 기관에서 가입을 관여를 했다라고 할 때 이걸 어떻게 이제 설명해야 될지 제가 아는 헌법재판소라면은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만은.
말은 내란 전담재판부라서 무슨 저 사법부 전담재판부처럼 말하지만 이건 특별재판부예요.
예.
한마디로 나치 특별재판소하고 똑같다고 봅니다. 결국 외부에서 판사를 뽑고 그것도 또 대등재판부라는 말을 썼어요. 나치 특별재판소가 어떻게 규정되는지 한번 보세요. 말 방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외부 사람들이 판사를 마음대로 골라갖고 그리고 그것도 또 대등재판부를 말하는데 참 어이가 없습니다.
우리 법원은 지난 1년 동안 무슨 노력을 했어요? 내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뭐 미미하지만 제가 그때 말씀을 드린 것처럼 12.3 이후에 이틀 지나서 제가 법사위 와서 위헌적인 이제 비상계엄이라고 제가 분명히 이제 법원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방된 이후에 독립운동 한 느낌이고요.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기 전에는 법원은 먼저 나서서 합헌입니다, 합법입니다라는 언론 보도를 흘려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국민으로부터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질문 드리는 것인데, 사실은 이미 저질러진 물을 주워 담기 어려운 상황까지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